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대용량 하이드로겔 콜라겐 목주름 리프팅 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사용해봤음. 이건 진짜 대용량이라 부담 없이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어 좋더라고. 특히 목주름이 신경 쓰이는 요즘 이 팩을 붙이고 티비 보면서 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젤리 같은 텍스처가 목에 착 달라붙어 시원하고 촉촉함이 오래가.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까지 있어 기대 이상이었어. 가성비도 뛰어나고 삼십 매나 들어있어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도 딱 좋겠네. 목주름 걱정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목주름 팩을 발견했는데 효과가 삼 일 만에 확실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팩 속 에센스가 정말 풍부하고 붙이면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착용감도 good. 하지만 솔직히 사용해본 결과 주름 개선 효과는 기대 이하였어. 오십이 개를 썼다는 엄마도 별 효과를 못 느껴서 아쉬운 마음이 크지. 그래도 에센스가 많아 보습력은 괜찮아서 촉촉한 느낌은 들었어. 기대했던 만큼 효과가 없어서 살짝 실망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목 관리의 중요성은 느낄 수 있었어. 마음에 드니깐 별 셋 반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목주름 패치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이 제품은 일본 기술로 만들어진 백 퍼센트 제거 목주름 패치. 총 십팔 매가 들어있어서 한 달 동안 꾸준히 사용할 수 있더라고. 사용법도 간단해. 세안 후 목에 붙이기만 하면 돼. 처음에는 조금 딱딱한 느낌이었지만 피부에 붙이면 금방 부드러워져서 편안했음. 사용한 지 일주일 만에 목주름이 얕아지고 피부 탄력이 느껴지더라고. 가격도 합리적이고 효과도 확실히 보여서 정말 만족스러워. 목주름으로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